안녕하세요. bnt 월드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배우 이일화입니다. 오늘 아주 즐겁고 재밌게 bnt 화보 촬영했는데요. 좋은 작품 나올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앞으로도 bnt 많이 아껴주세요. 저는 곧 영화 개봉을 앞두고 있고요. 그리고 잠시 휴식 시간을 지낸 다음 주말 드라마 모던 파머를 준비 중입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께 실망시키지 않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